봐봐. 아래 그림과 같이 삼각형의 한 변에 놓여있는 수끼리 이렇게 4개, 요렇게 4개, 이렇게 4개 다 더해보면 다 같은 값이 나온대. 합이 모두 같을 때 A값 구하고 B값 구해서 자, 이거를 두 개를 빼봐라. 이런 게 문제다. 그치? 자, 그러면 A도 모르고 B도 모르니까 일단 다 알고 있는 요 변을 더해볼까? 그래가지고 0하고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하고 10을 더할 거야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가 0 이렇게 곱해주면 자, 마이너스가 한 개야. 자, 플러스는 몇 개가 있어도 상관이 없어. 마이너스가 홀수개면 곱해서 마이너스. 자, 짝수개면 플러스인데 일단 얘도 홀수개 한 개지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. 자, 요렇게 되겠다. 그러면 0에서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뒤에도 한번 적어볼게. 얘네 둘까지 계산해주면 두 부호가 같으면 그 부호 쓰고 합. 그리고 이렇게 두 부호가 다르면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써주고 차를 해주면 되겠다. 그치? 해서 아, 더하면 7이 되는구나. 이런 걸 알 수가 있어. 그러면 요렇게 더한 것도 7이 돼야겠네. 그치? 0하고 5를 더하면 5, 마이너스 4 더하기 a가 7이 될 거야. 여기까지 해주면 1이겠다. 1 더하기 a가 7이 될 거니까 a는 6 이렇게 나오겠지. 그치? 1에서 6을 더하면 7이야. 그 다음에 자, a가 그러면 다시 6이 됐어. 6하고 마이너스 3, b하고 10을 더해도 똑같이 7이 나와야겠다. 그치? 요렇게 한번 더해볼 거야. 자, 플러스 6, 마이너스 3 더하기 b 더하기 10까지 해준 게 7. 요렇게 되겠네. 자, 여기까지 계산해 준 건 3이야. 3하고 더하기 b 더하기 10 해준 게 7이 돼야 되는구나. 자, 요렇게 두 개를 더하면 자, 요 밑에다 써볼게. 13이야. 13 더하기 b가 7이 되려면 자, b는 어떤 수여야 되겠냐면 13에서 7을 아니다. 13, 7에서 13을 빼준 수구나. 자, b는 그럼 어떻게 돼? 7 마이너스 플러스 13인 거야. 그래서 플러스 7 마이너스 13, b는 얼마라고 나오냐면 마이너스 6이라고 나올 거야. 두 수의 부호가 다르면 큰 수의 부호를 쓰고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쓰고 차 이렇게 되니까. 자, 그럼 문제에서 a-b는 얼마니? 라고 물어봤어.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써볼까? A-b는 어떻게 돼? A는 지금 6이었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6이었네. 자, 그래서 얘는 6, 요렇게 두 개는 플러스 6 해서 정답은 12 이렇게 나오겠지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